양이 많아서 줄여버려야 돼. <laughs> 이게 흑판이 작아서 뭐 쓸 수가 없어. 조금 써놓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모른다고? 아, 우리는 수준이 높아서 벌써 이 정도면 알잖아요. 그러니까 중스님들이 고심 무가에 무가에 고, 무유공포 원리전도. 무가 여기 있죠. 무. 무색성향미촉법, 무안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령, 무무명지 내지 문어사유, 문어사지, 무고지멸도, 무지영무도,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고심, 무가에, 무가에 쭉 위에서 내려오죠? 그러면 무가 열세 개가 줄줄이 내려와. 뭐든지 없다는 거야. 그러면 없다고 한다는 말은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무상이라 하면 안 돼. 무념이라고 하면 안 돼요. 무념 그 자체도 마음이잖아. 맞아, 맞아. 진짜 무념은 허경영을 부르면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건 무는, 진짜 무는 허경영을 부를 때만 되지 공도 안 되고 무도 안 되고 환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이 지금 여기서 보면은 역대 여기 삼세 제불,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노사나불, 뭐 미륵불, 모든 삼세 부처. 삼세 제불이라는 건 현세와 내세와 과거생애 모든 부처를 삼세라고 그래. 현생, 내생, 전생. 이 세 번의 생애의 모든 제부처, 모든 부처들이 의지했다. 뭘 의지했어요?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한 거야. 고지 반야바라밀다. 이거를 의지해가지고 삼략삼보리를 이루었대. 무슨 이해가죠? 삼략삼보리를 이루었는데 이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해. 반야바라밀다가 뭐예요? 반야바라밀다가 무슨 뜻이야?
지혜죠. 지혜를 가지고 모든 무유, 공포, 공포를 없앴다는 거야. 공포. 공포와 멀리 떨어졌다. 원리, 멀 원자 떨어질 리자. 그래 안 그래요? 이 인간이 왜 죽는가, 왜 병드는가, 이게 전부 공포야. 그런 모든 고통이 공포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런 모든 공포로부터 무유, 있는 공포로부터 없어졌다 소리야. 맞아, 맞아요. 무, 무가 앞에 나왔죠? 무가 붙어버리면 뒤에 거는 전부 없어졌다 소리야. 그럼 뭐가 없어졌냐? 있는 공포와, 그죠? 멀리 떨어지고 전도몽상. 여기가 가상인데 이걸 실상으로 착각해가지고 맨날 이 영화 속에서 막 영화를 보면서 막 울고 웃고 했으면 그건 가짜야. 영화 끝나고 나면 고민을 안 해야 되잖아. 영화 속에서 돈 잃어버린 걸 고민하고. 어떠한 사고를 했어도 당했어도 마음속으로 이게 영화라는 건 알아야 돼, 몰라야 돼? 내 마음 이대하는 상처를 받으면 안 돼. 그때 신격호 회장의 아들들이 전부 감옥 갔죠? 네. 십오 년, 오 년 막 이렇게 잡았죠? 그 박근혜 대통령이 부르기 전까지는 그 사람들 잘 나갔어. 그래 안 그래요? 대통령 한번 잘못 만나가지고 그 악수 한번 하고 사인 한번 해준 거야. 야, 돈 결제해줘. 이게 징역 십오 년이야. 맞아 맞아. 그, 그 사람이 그 생각했겠어요? 안 했죠. 대통령이면 다 되는 줄 알았지. 맞아 맞아요. 허경영을 만난 거와 박근혜를 만난 거와 이명박을 만난 차이가 어마어마하겠죠? 네. 허경영을 만나면 그런 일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그거 반대야. 롯데그룹보다 몇천 개 더 좋은 걸 여러분이 가져가. 네. 맞죠? 그런데 거기 가서 여자 대통령하고 악수 한번 하고 약속 사인 하나 해줬다고 징역 십오 년. 맞아, 맞아요. 그럼 부자들이 고민은 언제나 밤잠을 못 자요. 언제 어디서 자기 비서가 고발을 해가지고 갑자기 감옥을 갈 수 있고, 검찰, 자기 밑에 직원이 검찰하고 친구야. 자기 밑에 있는 직원이 국세청하고 친구야. 자기 회사 경리가 국세청에 있는 사람하고 친구야. 이건 자기 회장이 세금 포탈한 거 사백오십억을 그 국세청에 있는 친구하고 짜가지고 다른 사람이 신고하는 것처럼 신고해가지고 오십억을 받아먹었어.
그런 게 있어 없어요? 액면이 오백억 정도 되면은 국세청에서 몇십억을 줘 안 줘? 줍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 회장 밑에 있는 놈이 회장이 구속되게 하고 돈 몇백억 세금으로 몇백억 나가게 하고 그 뭐 회사 망하는 거지. 경리 한 사람이 언제 무슨 일을 할지 회장은 몰라. 그래 안 그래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자기 회사 임직원 중에 경리과 임직원 중에 어떤 놈이 어떤 불량한 조직과 연결되어 있는지 알아 몰라? 모르는 거야. 그런데 검찰은 칼날이 시퍼렇고 판사는 시퍼렇고 전신에 전신에 지뢰밭이 아닌 데가 있나 없나? 있죠? 이거는 그냥 돈 있는 사람은 천지만지가 지뢰밭이고 눈에 보이는 사람이 전부 수사관으로 보여요. 아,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눈에 보이는 사람이 전부 허경영처럼 보이죠? 네. 마음이 편해 안 편해? 없는 거. 음. 그러니까 삼세 모든 부처도 뭘로 의지해? 삼약삼보리 반야바라밀다의 지혜. 삼약삼보리라는 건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지혜라는 소리야. 그 지혜를 얻음으로써 그거를 의지했다. 이게 의지할 의자입니다. 그러면은 삼세 구경열반 삼세야. 여기 내가 열반을 뺐는데 좁아서 구경열반 삼세 재불. 이것들이 궁극적으로는 열반을 하는데 이 열반도 열반을 한 삼세 재불도 뭘 의지해? 삼약삼보리 고지반야 바라밀다. 반야의 지혜를 의지했다. 반야의 지혜가 뭐냐? 이 지구는 환상이다. 이걸 의지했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이 눈에 보이는 거는 약이 색견하거나 위험성고하면 신행사돈이 응작여시관하라. 즉 금강경에 내 눈에 보이는 색 눈으로 뭘 보고하는 걸 판단한다거나 소리로 듣는 걸로 판단하면 그건 이미 가짜니 잘못 본 거니. 약이 색견하거나 만약에 색으로 세상을 판단한다거나 이염성과 소리를 들어가지고 세상을 본다면 그대는 잘못 본 거네. 거꾸로 본 거네. 맞아. 진행사돈이 이거는 진리가 아니니. 알겠죠? 그러니까 눈이나 귀로 듣는 여러분들의 모든 것은 올바른 겁니까? 올바른 이성입니까? 불완전한 겁니까? 불완전한 사람이 판단해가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야. 이거 맞나 안 맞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판단을 누구한테 맡겨야 되나? 허경영 강의를 듣고 허경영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여러분이 하, 나는 억울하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나 안 되나? 그거는 여러분이 새끼나나 이염성구하니까 잘못된 거 맞아 안 맞아요? 응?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끝없는 지혜에 의해서만이 그걸 의지함으로써 재벌들이 열반을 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것만으로 사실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불교의 허점이 있는 거예요. 이 열반 위에 뭐가 있어요? 허경영. 네. 맞죠? 어. 이 반야가 산스크리트로 니르바나인데 이 니르바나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네. 여러분들이 열반했다 해서 모든 반야의 지혜를 얻었으니 여러분은 부처가 됐다. 부처가 되면 뭐합니까? 또 부처도 죽여라. 살조 살부. 아까 있었어 없었어요? 살조 살부니까 스승도 죽여버리고 조사도 죽여버리고, 조사라는 건 큰 스님을 말하는 거야. 조사들도 죽여버리고 부처님도 죽여버려라. 그 왜 그러냐? 내가 절에 오십 년 다녔어. 요런 사람이 있어요. 아, 내가 불공을 얼마나 갖다 바쳤는데. 요런 사람은 지옥행이야. 알겠습니까? 내가 부처를 본 것도 잊어버려. 그러면 그것이 공덕으로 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종교는 화근의 교식이 돼요. 화근. 종교를 열심히 믿은 그것이 오히려 교만의 방종에 빠져버리는 거야. 모든 사람을 그 눈으로, 종교의 눈으로 바라보니 저거 전부 우상 귀신들 아니야 저게. 됩니까? 죄 많이 짓죠? 그러니까 허경영 말대로 하면은 여러분이 그 종교가 아니니까. 종교는 어디서 나왔다고 그랬어요? 비정리 법권천 할 때 가장 낮은 이치에서 나온 거예요. 이치. 맞죠? 그 이치에서 나온 게 윤리야. 윤리 도덕을 주관하는 것이 종교야. 알겠습니까? 그 때문에 그 낮은 단계의 종교가 여러분들을 과연 올바르게 이끌었냐? 오히려 교만 방종을 부추긴 거야.
맞습니다.
맞아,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끝없는 고해의 바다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이게 과연 뭔가, 이것이 진짜 인생인가 착각하고 살아온 거야.